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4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요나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양식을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도 요나서를 통해서 자신의 뜻을 전달하고자 하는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요나서 1장 1절로 4절, 요나서 1장 1절로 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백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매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다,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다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나서는 기원전 760년경 기록된 예언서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다른 예언서와는 달리 예언적 선포보다는 선지자 요나의 자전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따라서 후대를 살아가는 우리 신자들이 읽어내려가는데 아무런 제약 없이 쉽게 읽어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읽어내려가다 보면 요나가 말씀에 대해 불순종하기에 과연 요나가 선지자가 맞는지 의문이 들기도 하죠. 역시 요나서도 예언서이기에 이제 다음과 같이 시작을 하는데요. 자, 오늘 본문 1절을 볼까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세운 선지자였던 요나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죠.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니느웨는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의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그리고 산헤립 이후로는 그 앗수르의 수도로서의 역할도 감당했죠. 따라서 이스라엘의 원수들이 살고 있는 니느웨로 요나는 가서 그들의 회개를 촉구해야만 했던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 구절을 보면 동사가 연이어서 세 개가 나오는데요. 바로 일어나, 가서, 외치라 라는 동사 세 개입니다. 일어나, 가서, 외치라. 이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사명자에게 즉각적인 순종을 바라고 주신 간단 명료한 명령이라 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명색이 선지자였던 요나는 이제 이런 하나님의 명령에 어떻게 반응을 해야만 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그래도 하나님의 선지자이기에 즉각적인 순종을 해야만 할 듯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방향으로 요나는 이제 반응을 하죠. 자, 오늘 말씀 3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자, 이 구절은 그러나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즉각적인 순종, 이것을 하지 못하고 이유를 대고 핑계를 대면서 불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요나의 모습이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신자인 우리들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이죠. 실제 우리도 종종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야, 이번 주일 말씀에 참 은혜를 많이 받았다. 따라서 말씀대로 순종해야겠다. 그러나 전 지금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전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전 자녀를 돌봐야 하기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전 건강으로 인해서 순종할 수가 없네요. 이런 식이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요나처럼 그러나를 이유로, 핑계로 불순종을 합니다. 더욱이 요나는 자신의 원수에게 가서 그들이 회개하기를 촉구하는 것은 자신이 생각하기에 이치에 맞지 않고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고 스스로 여겼죠. 그러기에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순종할 수 없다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신이 생각하는 이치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일치하지 않을 때 요나로 대표되는 신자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이치를 따르곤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신앙의 양심상 하나님의 얼굴을 볼 면목이 없어서인지는 몰라도 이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니느웨라는 그 곳과는 완전히 반대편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해서 욥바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즉 3절을 보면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가 두 번씩이나 나오죠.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한마디로 니느웨로 가기를 원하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그 자리에 가만히 있지 않고 니느웨의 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가면 여호와의 얼굴을 피할 수 있다라고 스스로 여겼던 것이죠. 여러분, 요나의 이런 모습은 정말 어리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단 말입니까? 더욱이 불신자도 아니고 신자라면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자 해야지 어떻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한단 말입니까? 하지만 요나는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다라고 여겼습니다. 이렇게 하고자 결국 다시스로 가는 뱃삭까지 주고 배에 타게 되었죠. 그리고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서 깊이 잠들었습니다. 아마도 요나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다라고 스스로 여겼겠죠. 하지만 잘 들으십시오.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창조주이십니다. 따라서 그분의 얼굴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결단코 없어요. 그러기 이것을 모를 리 없는 다윗은 다음과 같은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이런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 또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는 없음을 인정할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자였던 요나는 스스로의 힘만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다라고 자신했습니다. 그런데 니느웨와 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쉽게 만난 것도 그렇고 모든 일들이 수월하게 풀렸죠. 하지만 이런 불순종한 요나를 이제 하나님께서는 가만 놔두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본문 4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이 구절에서 내리시다 라는 말은 창 같은 무기를 던질 때 주로 쓰이는 표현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당시 얼마나 컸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요나는 하나님을 피하고자 했으나 하나님은 요나를 계속해서 추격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폭풍을 인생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폭풍이 얼마나 셌는지 요나가 배를 타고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있다라고 자신했는데 그 배가 파선을 하게 되었죠. 한마디로 인간 스스로는 자신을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인간 스스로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곤경에 처하게 되자 이제 인간은 자신이 섬기는 신의 초월적 도움을 구하게 됩니다. 신의 도움을 요청하게 되죠. 이런 일들이 요나가 탄 배에서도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 본문 5절을 볼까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아멘. 감당할 수 없는 폭풍 속에서 요나와 함께 다시스로 가는 여정에 동참했던 이방인 출신의 선원들은 각자 자신들의 신을 부르며 도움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배 안에 있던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기까지 했죠. 한마디로 최선을 다해서 필사적으로 위기에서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어려움이 일어나게 된 발단의 제공자인 요나는 오히려 태평하게 배 밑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즉 자신의 불순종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죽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해결하고자 함께 노력하지도 않고 잠을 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오늘 우리의 상황과 대입을 한번 해보면 우리 신자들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 혼란이 오고 재앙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와 성도들은 마치 요나처럼 잠들어서 세상 사람들의 아우성을 듣지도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결국 그러자 이제 잠들어 있던 요나에게 배의 선장이 다가가서 깨웠죠. 요나를 깨우게 되었죠. 자, 오늘 본문 6절을 볼까요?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잠들어 있었던 요나를 선장이 강제로 깨워서 요나에게 일어나서 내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요청을 했죠. 한마디로 세상 불신자가 신자에게 와서 영적으로 잠자지 말라며 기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전에는 교회가 세상을 리드하고 염려했다면 요즘은 세상이 교회를 오히려 걱정하는 시대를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바로 폭풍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지만 요나처럼 동떨어져서 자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에 우상들을 향해 기도했건만 요나는 하나님을 잘 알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요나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 아파하실까요? 하늘 양식을 사랑하시는 우리 모두 이제 요나를 반면교사로 삼아서 세상에 걱정을 끼치는 교회가 되지 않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게 하소서. 다음으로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